미지의 섬. 섬은 섬이라는 단어만으로도 우리를 설레게 하는데요. 여행 가고 싶은 날, 새로운 곳으로 떠나보는 것은 어떨까요? 저희 미지의 섬은 매회 다른 컨셉으로 다른 섬으로 여행을 떠납니다. 오늘은 막걸리 한 잔의 여유를 즐기며 여행을 떠나볼까요? 한 잔 마시기 좋은 섬, 개도를 소개합니다. 오늘 미지의 섬에서 소개할 섬은 개도입니다. 개도는 전라남도 여수시 화정면 개도리에 위치한 넓고 높은 섬입니다. 이곳에서는 삼백 고지가 넘는 봉화산과 천재산이 우뚝 솟아있는데요. 이 모습이 마치 개의 두 귀가 쫑긋하게 서 있는 것처럼 보여 개섬으로 불렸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그 사이에 자리 잡은 화산마을은 분지 속에 파묻히듯 아늑한데요. 제법 넓은 논에서 벼이삭들이 살금살금 익어가고 있습니다. 물과 쌀이 넉넉한 덕에 척박한 섬에서도 꿈도 못 꿀 주조장도 자리 잡고 있습니다.
My dearest 그대에겐 설렘이란 단어가 떠오르죠. 못 견딜 만큼 따뜻한 때로는 다정한 사랑이란 걸 알게 해준 그대. 네가 내게 다가온 그 순간부터 내가 널 사랑이라 느끼고 있어. 네가 없인 아무런 의미가 없을 거야. 내게 다가온 그 순간부터 오늘의 너는 또 어떤 모습일까? 하루 종일 궁금해. 혼자서도 빛나는 별보다 빛나는 그런 맘을 가진 사람. 네가 옆에 없는 순간조차 난 널 느낄 수 있어. 네가 내게 다가온 그 순간부터 내가 널 사랑이라 느끼고 있어. 네가 없인 아무런 의미가 없을 거야. 내게 다가온 그 순간부터 우리 이제 다 같이 하자. 너와 나 이제 매일 같이 있자. 이젠 둘만 아는 작은 이야기들을 써내려가 볼까, 써내려가 볼까. 변하지 않은 my dearest 그대에게. 네가 내게 다가온 그 순간부터 oh yeah, yeah. 내가 널 사랑이라 느끼고 있어. 네가 없인 아무런 의미가 없을 거야. 내게 다가온 그 순간부터, 그 순간부터.
이 섬에서 유명한 주막집은 산속이 아닌 바닷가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간판은 식당이지만 모두들 막걸리에 같은 안주를 먹고 있으니 주막으로 불려도 무방하네요. 육지 막걸리에는 파전이 붙박이 안주이지만 이곳의 대표 메뉴는 게튀김입니다. 달큰한 기름의 맛이야 파전과 다를 바 없지만 씹힐 때마다 껍질째 아삭거리는 식감이 재미있는 안주거리라고 하네요. 현재 여수섬에는 다리가 놓이고 있습니다. 같은 화정면이자 막걸리로 유명한 낭도에는 이미 다리가 놓여 있습니다. 백야, 제도, 개도, 월호, 화태, 돌산을 연결하는 다리가 연결될 예정이니 한적함을 지닌 개도의 모습을 보기 위해서는 서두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Yeah. 유난히라고 하지마. 밤길은 위험하니까 딱 현관문 나가지마. 정말 얄미워. 어쩜 이렇게 이뻐. 나 떨어지기 싫어. 아쉬워. 넌 미워. 투정 같은 내 말투 달래는 너의 맞춤 켜진 우리 머리 위 불 아련하게 Girl you kill my ego. 어쩜 이렇게 이뻐. 나 떨어지기 싫어. 아쉬워. 넌 미워. 넌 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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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넌 미워. 미워.
미워 미워. 혼자 흥얼거리는 멜로디 음 둘이 같이 들었던 노래야 음 반가움에 절로 미소 방긋 똑 닮아가는 우리 둘 또렷한 세계 의심을 들들 심장은 너로 번져 온통 하얀색 꿈 너의 강아지 산책만 같이 가면 투정 같은 말투 달래는 너의 맞춤 켜진 우리 머리 위 불 아련하게. Girl you kill my ego. 어쩜 이렇게 이뻐. 나 떨어지기 싫어. 아쉬워 넌 미워. 넌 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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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워. 넌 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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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워. 널 사랑한다는 이 말도 달고단 표현이라 또 맞닿은 우리들의 맘도 밝게 비추네 이 밤. Girl you kill my ego. 어쩜 이렇게 이뻐. 나 떨어지기 싫어. 아쉬워 넌 미워.
이곳 둘레길의 명칭은 개도 사람길입니다. 일 코스는 화산 선착장에서부터 호령마을까지 사 점 오 킬로미터 구간이고 이 코스는 호령마을에서 배성금까지 삼 점 일사 킬로미터라고 하네요. 여기서 잠깐 개도 사람길을 걸을 때는 주의해야 할 사항들이 있습니다. 바로 일 코스 여석 전망대에서 길이 헷갈릴 수 있다는 점입니다. 이때 임도에서 전망대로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가는 길이 맞다고 하니까 이 점 유의하셔서 둘레길 이용해주세요. 이 섬의 유명한 막걸리집을 하나 소개하자면 바로바로 갯마을 식당입니다. 이곳은 에스비에스 티비 예능 미운 우리 새끼에 나오면서 더 유명해진 곳이라고 합니다. 밑반찬들이 막걸리와 잘 어울리고 게튀김이 맛있다고 합니다. 이 가게의 재밌는 점은 가격이 안 적혀 있다는 것. 그리고 이 가게는 카드가 안 된다고 하니 꼭 현금 지참해주세요.
오늘 미지의 섬에서는 개도에 대해 소개해드렸습니다. 여러분도 훌쩍 떠나고 싶을 때 맛있는 섬인 개도로 떠나보는 것은 어떠세요? 멋진 풍경과 함께 한잔하고 싶은 날 함께 떠나요. 다음에는 또 다른 컨셉으로 다른 섬 여행 추천해 드릴게요. 그럼 안녕. 지금까지 미지의 섬 연출 함혜원, 기술 김근희, 진행 김현우, 제작의 숭실대학교 방송국이었습니다.